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일 월요일 매일의 묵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세일의 기도기간에 있습니다. 우리 세일의 기도기간에 있는 우리 또 책자에 맞춰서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제목은 적극적인 삶의 자세는 태도에서 일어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지불하고 산 거룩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기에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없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이러한 의미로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는 소극적인 면과 적극적인 면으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극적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위해 살거나 자기를 위해 죽을 수가 없답니다. 사람은 경우에 따라서 강하거나 약하기도 하고 우로 치우치기도 하고 좌로 치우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는 우리의 의지에 따라 인생이 움직여지고 책임져지는 것처럼 스스로 보일 때가 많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거, 우리가 주체가 되었다고 생각하는 거, 그 모두가 잘못된 생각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나를 위해서 살고 나를 위해서 죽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이제 사는 것도 자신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듯이 죽는 것도 자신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생사의 주권을 주인 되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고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시작은 기도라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기도에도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자기를 위해 살고 자기를 위해서 죽을 수가 없는 것을 알았을 때는 우리가 매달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기도에 이런 마음으로 대하면 삶의 방향과 깊이가 달라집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많다고 합니다. 아주 좋은 개인주의이겠죠. 그런데 그런 것이 신앙에도 발전되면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한 삶의 목적을 바꾸는 것도 나의 주권자가 누구인지를 아는 데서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젊은 청년들이, 그리고 우리 모든 가정의 아버지, 어머니들이 자신의 삶의 주권자가 누구인지 안다면 젊은 가정들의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그 시작에서도 기도가 모든 것의 시작일 줄 압니다. 나라를 위한 것도 자신의 입장에서 당이 나눠집니다. 요즘 교회를 벗어난 모든 곳에서는 자신의 입장에 따라서 찬반 여야로 나눠집니다. 북한에 대한 생각도 나라에 대한 정치적 입장도 자신의 입장에 의해서 나누어집니다. 오직 교회만이 예수로 하나 되어 있습니다. 정치적, 경제적 입장이 다름에도 이렇게 오래 앉아 있는 곳은 교회가 유일합니다. 저희 할렐루야 교회도 주변에 보면 아이들이 일 층에서 뛰어놀고 있고요. 이 층에서는 또한 남녀노소가 자신들의 지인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삼 층에서는 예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치적, 경제적 입장이 모두 다릅니다. 그럼에도 오래 앉아서 교회에 있는 이런 공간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모든 세대가 한 공간에 있고 모든 사람들이 한 곳을 바라보면서 앉아있는 곳은 교회입니다. 삶의 태도가 교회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고 내 개인의 삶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적극적으로는 이제는 우리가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죽어야 됩니다. 소극적으로는 자기를 위해 살거나 자기를 위해 죽을 수 없지만 적극적으로는 이제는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죽어야 합니다. 살고 죽는 것에서 자유로워진다면 세상에 우리가 못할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것을 넘어갈 수 있는 방법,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명뿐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만물의 통치자가 되셨고 모든 인생의 주권자가 되셨음을 여러분들은 고백했을 겁니다. 즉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죽은 자의 주가 되시기 위함이며 예수님이 사신 것은 산 자의 주가 되시기 위함임을 우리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본분은 만물의 주관자요 인생의 주인이신 주님을 위해 살고 죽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명이고 이것의 영광으로의 길로 우리가 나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살고 죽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생사간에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한 알의 밀알이 되는 삶입니다. 이것이 쉬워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많은 것을 놓치고 잊어버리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살고 적극적으로 죽을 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밀알을 아주 깊숙이 우리의 삶과 가정에 심게 하실 겁니다. 유월 십일 묵상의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나의 인생에서 자기를 위한 소극적인 결단이나 주님을 위한 적극적인 결단 중에 최근에 일어난 일이 있다면 함께 나누어 봅시다. 아마 소극적이거나 적극적이거나 여러 가지 일이 벌어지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어난 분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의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고 자신이 그런 경험을 했다면 주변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누구를 위해 산다고 하는 거대한 용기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로 주를 위해 살 수 있는 용기가 생겼습니다. 첫사랑의 은혜와 누구를 위해 살아야 하는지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순간순간마다 결단을 해야 할 때 저희에게 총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